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 자, 이제 과일을 먹을까?
네.
아, 여보. 올해 휴가는 언제예요?
글쎄, 칠월 말쯤? 왜? 아, 우리 애들 여름 캠프 때문에?
네, 올해는 캠프가 네 번이 되겠어요.
올해는 좀 다릅니다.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드리는 온가족 캠프, 이천십구 온가족 여름 캠프 패밀리심포니.
새로운교회 십 주년을 맞아 온가족 여름 캠프를 준비하였습니다. 자녀들을 위한 여름 캠프와 성인들을 위한 주제 세미나와 저녁 집회를 통해 스스로를 튜닝하는 시간을 갖고 패밀리 아우팅과 야외 활동을 통해 합주의 시간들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. 또한 한옥 목사님과 함께하는 온가족 예배는 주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패밀리 심포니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.
교회 창립 십 주년을 기념해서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고 푸르른 여름의 자연 속에서 모든 세대가 어른과 아이 할 것 없이 어우러지는 이 축제의 시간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.
강원도 원주 오크밸리에서 진행될 이번 패밀리 심포니는 새로운교회 십 주년의 여름을 더욱 특별하게 해줄 것입니다. 지금부터 함께 기도로 준비해 주십시오.